평화로운 다메킹덤.
어?
다메님, 슈가형도 나왔어요.
여기에 작업실을 만들면 좋겠네요.
자, 작업실? 야, 딸크야.
어?
저기 뭐냐, 누가 노래 부르는 곳 있지? 저기 박살내고 작업실 만들어.
당장 말이야, 당장!
당신 인간이야? 인간이 어떻게
<laughs> 부숴버려! 어, 네?
어?
응.
어라? 잠깐. 슈의 부끄부끄 모드는 처음 보는 것 같은데. 나도 슈가 슈가 하면 슈의 부끄 모드를 볼 수 있는 건가?
어림없는 소리.
<clears throat> 저기 슈야.
네.
슈가 슈가. 어, 어라? 바, 반응이 왜 이러지?
젤리오스 블라스티아스!
네?
쿠키런 킹덤.